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 대만의 거짓없는 정확한 이슈만을 전하는 중대한 티비입니다.
시월 사일 항저우에서 진행된 아시안게임 축구 준결승전 한국 대 우즈베키스탄의 경기. 팔 강전 중국을 이 대 영으로 제압한 한국과 사우디를 이 대 일로 이긴 우즈베키스탄의 대결로 한국과 우즈베키스탄은 아시아 대회에서 맞대결 때 매번 쉽지 않은 승부를 펼쳤었고 우즈베키스탄의 카파제 감독은 K리그 경력도 있는 만큼 한국 축구를 잘 알기에 우리에겐 쉽지 않은 상대였습니다. 중국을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올라간 한국의 준결승전이었기에 중국은 경기 전 많은 관심을 보였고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한국 대 우즈베키스탄 누가 이기고 결승에 갈까? 국가대표팀은 한국에 이 대 영으로 탈락, 홍콩도 일본을 이기긴 어렵다고 보도했으며 준결승에 대해 중국 언론은 많은 관심을 보였고 중국 네티즌들은 결승전은 또 한국과 일본의 대전이겠네. 한국이 질까? 오늘 밤 아마 그들이 군대 갈지 안 갈지가 정해질 거다. 라인업 발표 후 한국이 드디어 전력을 다하네. 한국 유이십삼 팀이 이 년 동안 군복무 잘하기를 바랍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 골은 이른 시간에 나왔습니다. 전반 오 분 프리킥을 얻은 한국은 엄원상 선수에 밀어줬고 엄원상 선수가 문전으로 날카로운 땅볼 패스를 넣자 정우영 선수가 가볍게 차넣어 선제골을 기록. 한국이 경기 초반부터 리드를 하자 중국 네티즌들은 너무 빠른데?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끝나버렸어. 우즈베키스탄이 막지 못한다면 일본은 더욱 막을 수 없어. 이강인과 정우영 저 둘을 우즈베키스탄의 수비로는 막을 수 없어. 아시아에선 한국과 일본만이 우승 경쟁이야. 아시아 범위에선 한국과 일본의 적수는 없어. 젠장, 한국이 이렇게 빨리 골을 넣다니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후 공방을 이어나가던 양팀은 전반 이십육 분 한국의 반칙으로 인한 프리킥 상황에서 우즈벡의 잘롤리디노프가 찬 공이 우리 수비수에 맞아 굴절되며 일 대 일 동점이 되었고 우즈벡의 동점골이 나오자 중국 네티즌들은 군대 가면 삼 년은 후회하지만 군대를 안 가면 평생 후회할 거다. 한국 오빠들 모두 차렷, 열중 쉬어, 뒤로 돌아. 좋은 남자라면 꼭 군대를 가야지. 우즈벡 한 골 더 등의 반응으로 우즈벡 골에 대해 반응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중국 네티즌의 말들을 전반 삼십팔 분 정우영 선수가 침묵하게 하는데 우즈벡 페널티 지역 안에서 이한범 선수를 막고 골키퍼에게 공을 주려던 우즈벡 수비수 사이에 정우영 선수가 쇄도하며 볼을 차 득점을 만들었고 이 골은 이날 결승골이 됩니다.
한국이 정우영 선수의 멀티골로 다시 리드를 가져가자 중국 네티즌들은 한국 오빠 진짜 군대 가기 싫은가 봐. 이번 대회는 일본의 우승 확률이 높아. 우즈베키스탄의 십육 번은 도대체 얼마를 받은 거야. 골을 안 걷어냈던 우즈베키스탄 선수를 비난. 이 골은 진짜 말도 안 돼. 두 명이 볼 앞에 있었는데 빼앗겼어. 한 명이 반대 방향으로 포위를 풀던가 골키퍼가 나와서 골을 안 왔어야지 등의 말들로 한국의 두 번째 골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중국 네티즌들은 반응했습니다. 한편 이날 우즈벡은 우리나라 선수를 상대로 우리나라가 중국전 걱정했던 거친 플레이들을 계속하며 우리나라 선수들을 위협하였고 한국이 이 대 일로 리드하던 후반 삼십구 분 우즈벡의 브루에프가 거친 파울로 경고 누적 퇴장을 당하자 중국 네티즌들은 카드가 있었는데 너무 거칠었어. 또 한국, 일본 둘만의 내전이구나. 끝났네. 우즈베키스탄은 지고 싶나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우즈베키스탄전 한국 승리의 중국 언론은 아시안게임 남자축구 한국 열 명 뛴 우즈베키스탄의 이 대 일 승리, 삼 연속 결승 진출, 이 대 일 한국 우즈베키스탄의 승리, 정우영 두 골, 아시안게임 남자축구 결승전 한일 정상들의 대결이라 보도했습니다. 그럼 한국의 우즈베키스탄전 승리, 경기 종료 후 중국 네티즌들의 생각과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한국과 일본의 결승전, 최후의 웃는 자는 누구일까? 지난 대회 결승도 한국 대 일본이었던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중국 남자 축구와 남자 농구는 우승을 못하면 진짜 군대로 보내야 돼. 이 경기로 우즈베키스탄이 한국을 지치게 만들었어. 일본이 한국을 군대로 보내는지 지켜보자. 우즈베키스탄이 젊은이들 대단하네. 중국 국가대표랑 경기하면 최소 세 골은 넣겠어. 하루 종일 군복무, 군복무. 축구 팬들의 수준이 축구 수준과 어울리네. 일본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일본이 당연히 한국보다 더 역겹다. 예전에 일본이 중국에게 했던 나쁜 짓을 생각하면 정말 이가 갈린다. 한국과 일본은 다른 아시아 팀들보다 몇 단계 앞서 있어. 실질적으로 이미 세계적 수준의 팀이고 결승전에서 만났지. 유일하게 놀랐던 건 이란이야. 우리 도시팀에게 질 줄은 정말 몰랐어. 기본적으로 한국의 우승이 확정적이야. 목숨 걸고 달려드는 사람은 절대 쫓을 수 없어. 결승전 상대가 일본. 한국의 이번 병역 면제는 어려워 보이는데? 우즈베키스탄도 꽤 강했지만 한국이 너무 강했어. 또 스스로 퇴장당하며 기회도 없었지. 이제는 단지 결승전을 보며 일본이 한국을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 보자. 일본 남자 축구는 이미 세계적 수준이고 세계적으로 일류다. 유럽과 남미의 강팀과도 경쟁이 가능하고 한국 남자 축구는 아시아 일류, 세계선 이류, 중국 여자 축구는 아시아 일류, 세계선 이류, 중국 남자 축구는 아시아 삼 류, 세계 밑바닥.
아시안게임 최초 삼 회 연속 우승을 노리는 한국 대표팀. 이제는 길었던 여정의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디디려 하고 있습니다. 시월 칠일 진행되는 결승전, 우리 대표팀 선수들의 우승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